예를 들어 봅시다. 당연히 실력 있는 사람한테 강의를 들어야 되죠. 그러면은 제가 영어 강사예요. 그럼 당연히 제가 영어를 잘해야 선생님들이 제 강의를 듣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영어를 할 줄 몰라. 사실은 영어 에이비씨밖에 몰라. 근데 내가 강의는 겁나 잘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럼 선생님들 보셔야 될 거는 그 사람이 정말로 거기에 대한 실력이 있는지 알아야 돼. 내가 운동 강의를 해. 그럼 내가 운동을 잘해야 되잖아. 근데 내가 직접 내가 운동하는 거는 한 개도 없으면서 어디서 논문책 이런 거 와가지고 말만 혓바닥만 이렇게 하는 데도 많다니까. 제가 왜 이 말 하냐면요. 재활 강의 다른 것도 찾아 듣고 하거든요. 보면은 본인 재활 케이스 한 개도 없으면서 강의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있어요. 내가 재활을 사람들한테 가르치려면 재활에 대한 실력이 있어야 돼. 그게 최소한의 증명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말만 하면 얼마나 편해. 자, 이렇게 하면 디스크 낫고요. 이렇게 하면 어깨 통증 좋아집니다. 하나도 그거를 검증 안 해도 되니까 얼마나 편해. 강의하는 사람이 본인에 대한 재활 케이스라든지 하나도 없어. 진짜 강의만 해. 근데 사람들이 듣더라고. 그걸 보면 제가 좀 안타깝습니다. 근데 반대로 저 말고도 케이스를 막 올려서 계속 계속 보여주고 증명하는 그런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만약에 호흡이 중요하다고 막 강의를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그 사람이 그냥 본인 시연으로 자, 호흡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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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좋아집니다. 이게 아니고 정말로 어깨가 불편한 사람은 뭐든 진짜 케이스를 회원을 갖고 와가지고 정말 본인이 하는 그 호흡 테크닉으로 인해서 정말로 좋아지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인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냥 이론만 보고 호흡 중요하다, 저 사람 박사학위도 있고 경력도 엄청 많대, 병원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대, 이런 걸로 들으시면 안 돼요. 사람들이 구분을 잘 못하더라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하나도 이해를 못하더라도 케이스로 이렇게 계속 계속 보여주는 사람은 무조건 뭔가 있다고 봅니다. 그건 제가 모를 뿐이지. 근데 반대로 아무리 그럴싸한 말해도 본인으로 본인이 직접 좋아지게 만드는 케이스 없다? 그건 저는 가짜로 봅니다. 왜냐하면 안 보여줄 이유가 없어. 제가 왜 계속 케이스를 보여주는데 되니까 계속 보여준단 말이야.